왼쪽 위에 보시면은 삽입 있죠? 삽입. 삽입 누르신 다음에 여기 사진 앨범, 삽입의 사진 앨범, 그 다음에 새 사진 앨범.
네,
PPT에서 하는 거예요. PPT에서 삽입 따라오고 계세요?
네.
삽입 사진 앨범, 그 다음에 여기 그림 삽입 있죠? 그림 삽입에서 이거 아까 그 저장했던 폴더를 찾아주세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만들기. 여기 파일 디스크에서 아까 그 폴더를 찾아주세요. 자, 보세요. 이렇게 사진을 쭉 들어가졌죠? 여기 앞에 한번 보세요. 그 다음에 디자인에 가서 배경을 흰색으로 이렇게. 그럼 여기 앞에 표지만 이름을 바꿔주면 되겠죠? 대전.
압축해서 깔아.
아까 그 폴더를 찾아서 열어주세요.
음,
압축을 풀어요.
네.
압축 풀으셨어요? 압축 푸른 폴더가 어디 있어요? 다운로드의 연습이 압축 풀기. 그 다음에 파워포인트. 파워포인트 어디죠? 파워포인트 열어보세요. 이거 해보셨죠?
네, 근데 저 그때 너무 간격 여백이 여러 개,
아니, 그거 말고 파워포인트. 진짜 파워포인트. 여기서 디자인을 흰색으로 하시고요.
음,
제목 쓰시고 파일에서 인쇄할 때 HP 8600은 요게, 요게 없는 거.
어,
이런 경우에는 그 저장을 PDF로 먼저 한번 저장하세요.
음,
PDF에서 저장을 먼저 한번 하고 바탕화면에.
그 다음에 인터넷 받는 어플 받는 데 가서 어도비 PDF 프로그램 한번 다운받으세요. 어도비 PDF. 그러니까 이게 프린터기 설정마다 좀 다른데 저는 그게 16장 한 번에 나오는 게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없는 경우에는 PDF로 저장을 하고 어도비 PDF에서 인쇄하면 되거든요.
아, 여기 그냥 흰색으로 하고 인쇄로 바로 하신 거구나.
음, 파워포인트가 어디 있어요?
예? 뭐를요?
파워포인트.
파워포인트 프로그램 없으세요? 오피스
아, 찾아볼게요.
안 되시면 동영상 주세요. 나중에 한번 해주세요.
인쇄를 하시는, 인쇄를 설정하라는 말씀이시죠?
네네네네. 여기 프린터기 설정에서 프린터 속성에서 여기 레이아웃에 보면은 화면에 인쇄를 16장 인쇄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. 선생님 컴퓨터 이건 되시는 거예요, 지금.
네.
근데 우리 선생님 거는 이게 그 기종마다 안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16장 인쇄를 하면은 제가 이렇게 한 것처럼 나와요. 이렇게.
음,
그리고 그냥 여기 이 상태에서, 아, 그걸 가고 이제 누르면 된다는 얘기예요.
아니. 여기 프린터 속성에서. 네네네네. 이렇게 인쇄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인쇄가 돼서 나오신 거예요. 이런 식으로.
음.
자, 이게 안 되는 경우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은 파일에 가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. 그 다음에 바탕화면에 PDF 형식으로 저장하실 수 있거든요. PDF 형식으로 저장하고 이 인터넷에 어도비 PDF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. 어도비 PDF. 어도비 PDF 프로그램으로, 예, 이 프로그램이거든요. 어도비 아크로뱃 리더.
음,
이걸 다운 받으셔가지고 이 프로그램을 여시잖아요. 그러면 이게 이렇게 열려요. 파일이. 그 PDF 파일이. 그럼 여기서 인쇄할 때 여기 보면은 다중인쇄 해서 다중인쇄 16페이지.
음,
예, 그리고 요거 방향을 저는 세로로 했나?
음,
예, 요렇게 했을 거예요, 아마. 가로 방향. 요렇게 했거든요.
음,
요렇게 인쇄한 게 요거예요. 그러니까 PPT를 바로 그렇게 해도 되고, PDF, PPT에서 바로 안 되는 프린터 같은 경우에는 PDF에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인쇄하면은 다 돼요.
음,
이해되시겠어요? 제 컴퓨터는, 제 프린터기는 여기서 인쇄할 때 좀 큰 복합기라서 여기 인쇄할 때 여기 16페이지가 한 번에 인쇄되는 기능이 있거든요.
음, 어,
제 프린터기는. 근데 이게 없는 경우는 PDF로 번거롭게 PDF로 한번 하고 분할 인쇄를 하게 되면 돼요.
음, 네.